안녕하세요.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곰탱이 자취곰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된장찌개입니다. 그럼 요리 스타트! 자, 재료를 먼저 소개를 할게요. 자, 고추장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집에서 만든 집된장을 준비했어요. 그 시중에서 파시는 된장을 사셔도 됩니다. 그리고 쌀뜨물 한 200cc 정도, 그리고 이렇게 다진 마늘, 그리고 두부, 그리고 고기 200g 정도, 그리고 삼겹살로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저는 일단 찌개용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애호박, 그리고 팽이버섯, 그리고 이렇게 파 좀 다지고, 청양고추하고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고춧가루와, 그리고 저는 약간의 조미료를 좀 넣습니다. 저는 쇠고기 다시다를 조금 넣었고요. 그리고 보통 이렇게 저는 준비를 시작을 해서 이런 재료들을 넣었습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쌀뜨물을 이렇게 200cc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뚝배기에다가 하는데 어느 정도 찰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무엇을 넣느냐? 저는 이제 집된장을 이렇게 한 스푼 정도를 넣습니다. 그리고 집에 이렇게 풀어주세요. 두부를 풀어주셨다면은 이제 조미료를 저는 이제 한 스푼 반 정도를 넣거든요. 이제 미리 떠놨는데 이렇게 풀어주세요. 다진 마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저는 다진 마늘 같은 경우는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, 반 스푼 정도를 넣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넣어야 될 거는 청양고추를 먼저 넣어주세요. 저는 일단 청양고추 2개 정도 넣거든요. 자, 청양고추를 넣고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일단 매운맛을 좀 좋아해서 넣고요. 그 다음에 마늘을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다 넣을 필요는 없고요. 적당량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고기 200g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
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이게 이제 불 조절을 좀 잘해야 돼요. 뚝배기다 보니까 이게 팔팔 끓으면서 넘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하실 때 조심스럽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1차적으로 정리할 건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불을 켭니다. 뚝배기는 가급적으로 좀 끓을 때 불을 줄이면 늦어요. 그래서 이렇게 처음부터 중간 불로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된장을 풀고 하다 보니까 이 거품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와요. 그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일단은 주변 끓을 동안 주변 정리를 좀 해줍니다. 그리고 제가 물 조절을 좀 실패한 것 같아요. 원래 이거보다 물을 좀 더 적게 해야 되는데 이제 재료를 넣고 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일정량의 물을 좀 덜어주시고요. 나중에 거품 같은 거 좀 올라오시면은 그때 조금씩 걷어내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씩 이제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하죠. <clears throat> 보글보글 올라올 거예요. 이때 불 세기를 한 조금만 줄여주세요. 이렇게 거품이 올라왔을 때 불세기를 좀 줄여줘야지, 그래야지 좀 오래 끓일 수 있어요. 그럼 이때 국물을 조금씩 덜어주세요. 솔직히 안 덜어도 상관은 없어요. 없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품들을 좀 덜어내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덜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었어요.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서 그런 거니까 이렇게 조금씩 덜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끓었다면은 이때 고추장을 한 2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일단 제가 고추장이 집에 별로 없어서 저는 한 스푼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고추장을 넣고 이렇게 풀어주세요. 그러면 약간 고추에다가 고추장이 더 들어가서 더 좀 달달하면서 맛있어요. 자, 불을 더 줄이겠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불을 줄였는데도 이렇게 빨리 올라오죠? 이렇게 뚝배기가 지금 이렇게 좀 열이 오래 지속이 돼요. 그래서 이게 그냥 방심하다가는 금방 끓어오릅니다. 그래서 뚝배기로 끓이실 때는 항상 조심스럽게 계속 지켜보고 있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대참사가 일어나요. 자, 제가 실수로 불을 껐는데 다시 켤게요. 자, 이렇게 끓고 있다면은 이제 애호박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찌개나 국류를 끓일 때는 항상 좀 오래 동안 익혀야 될 것들 먼저 우선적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고춧가루를 이렇게 한 스푼, 이렇게 2스푼가량 이렇게 뿌려주세요. 제가 불을 지금 최대한 줄여놨고요. 이 상태에서 국물을 조금만 더 빼겠습니다.
이렇게 빼야 되는 이유는 아직 재료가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좀 국물을 좀 더 건져내고 이렇게 두부와 팽이버섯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국물을 좀 더 건져낸 겁니다. 약간 좀 큰 냄비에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일단은 저는 오늘은 뚝배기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라서 이렇게 시작을 해봅니다. 자, 이제 파를 넣어줄게요. 저는 대파를 조금밖에 안 썰었고요. 이 집에 있던 거를 요리하고 남았던 대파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팽이버섯도 이렇게 잘게 떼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숟가락으로 조금씩 눌러줍니다. 조금 넘칠 것 같으니까 국물을 걸러낼게요. 그리고 나서 대망의 두부를 이렇게 위에 올려줍니다.
자, 이렇게 약불로 이제 두부가 좀 익을 때까지 조금만 더 끓여주세요. 저는 한 대략적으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